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사랑니 안 아픈데 꼭 빼야 할까? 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되는 분들 많으시죠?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사랑니, 도대체 뭘까요? 사랑니는요, 우리 입안에서 가장 늦게 나오는 어금니예요. 보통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쯤에 나와서 사랑할 나이에 나는 이라 해서 사랑니라는 이름이 붙었죠. 총 4개, 위아래 좌우로 하나씩 있을 수 있고요. 사람마다 숫자가 다르기도 해요. 어떤 분은 하나도 없고 어떤 분은 4개다 혹은 심지어 5개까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안 아픈데 왜 빼야 하죠? 이 질문이 제일 많아요. 지금 멀쩡한데 왜 굳이 뺄까요? 그 이유는요, 지금은 안 아파도 나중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꽤 높기 때문이에요. 사랑니는 보통 공간이 부족해서 똑바로 나지 못하고 옆으로 누워있거나 비스듬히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충치가 생기고 심하면 옆에 있는 멀쩡한 어금니까지 망가뜨릴 수 있어요. 무증상이라고 질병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할게요. 안 아프다 병이 없다는 등식 사랑니에선 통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아무 증상 없는 사랑니의 절반 이상에서 문제가 이미 진행되고 있었대요. 특히 염증, 잇몸병, 충치 같은 것들이요. 그러니까 증상이 없다고 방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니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상황들. 사랑니가 문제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경우들 들어볼게요. 첫째, 사랑니에 충치가 생깁니다. 왜냐면 위치가 너무 깊어서 칫솔이 잘 안 닿거든요. 둘째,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냄새도 나요. 이걸 치주염이라고 부르죠. 셋째, 사랑니 주변 뼈에 물주머니가 생기기도 해요. 낭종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커지면 턱뼈를 녹일 수도 있어요. 넷째, 앞 어금니에 영향을 줘서 멀쩡한 이가 썩거나 빠지게 될 수도 있어요. 다섯째, 드물지만 종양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두는 게 정말 괜찮은 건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도 안 빼도 되는 경우는 있나요? 물론 있어요. 다 뽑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다음 조건을 충족하면 그냥 놔둘 수도 있어요. 첫째, 완전히 올라와 있고, 둘째, 옆 이와 잘 맞물려서 씹는 데 쓰이고, 셋째, 염증이나 충치도 없고, 넷째, 엑스레이에서 문제도 없고, 다섯째, 양치질도 잘 되는 경우. 이런 사랑니는 그대로 둘 수 있지만 사실 이런 사랑니는 많지 않아요. 연구에 따르면 전체 사랑니의 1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사랑니 수술이 걱정되시죠? 사랑니 빼는 게 아프고 무섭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저하시는 분들도 많죠. 사실 사랑니 수술도 수술은 수술이에요. 그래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붓기, 통증, 입 벌리기 어려움, 피나는 것 등이 있고요. 아래턱에선 신경이 가까워서 간혹 입술이나 혀 감각이 일시적으로 둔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수술 전 CT도 찍고 전문가가 진행하면 대부분 잘 회복되니 너무 걱정은 마세요. 그럼 어떻게 결정해야 할까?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죠. 정리하면 이래요. 증상이 없어도 문제는 생길 수 있다. 증상 없을 때 빼면 회복이 더 쉽다. 단, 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다. 중요한 건 정확한 진단과 구강외과 전문의 상담. 사랑니는 그냥 있는 치아가 아니에요. 지금은 조용하지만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지뢰 같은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나의 사랑니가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확인하고 미리 계획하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을까요? 사랑니는 그냥 놔두기엔 애매하고 무턱대고 빼기에도 부담스럽죠. 그래서 더더욱 균형 잡힌 정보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치과에 가셔서 엑스레이 한번 찍고 전문가랑 상의해보세요. 그래야 내 소중한 치아들도 그리고 나 자신도 더 오래 건강하게 지킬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사랑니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Oral Surgery였습니다. 감사합니다.